첫 번째, 기초 및 지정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 먼저 기초 및 지정이 왜 필요한지 목적에 대해서 한번 가볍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구조물 하중에 안전하게 지반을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반적으로 구조물에는 고정하중, 활하중, 풍하중 등이 존재하게 되는데 지반에 안전하게 분산 및 전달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지반 침하의 방지입니다. 지반의 부등 침하 또는 과도한 침하로 인해서 균열 또는 구조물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는 지반 상태에 따른 안전성 확보, 그 다음에 지지력 확보, 외부 영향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초란 무엇이냐면 구조물의 하중을 지반에 전달하는 하부 구조의 일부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기초의 형식으로는 얇은 기초, 그 다음에 깊은 기초, 특수 기초로 볼 수 있겠고, 그 중에서 얇은 기초와 깊은 기초에 대한 종류는 반드시 알고 있어줘야 되겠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얇은 기초는 직접 기초가 있고, 그 중에서는 독립기초, 연속기초, 온통기초, 복합기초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얇은 기초는 무엇이냐 하면 구조물의 하중을 지표면 근처에 지지력 있는 지반에 직접 전달하는 기초 방식으로서 보통 삼 미터 이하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얇은 기초가 사용되는 경우에는 지표면 근처에 지지력 있는 지층이 있는 경우와 그 다음에 주택이나 소형 구조물에서 많이 사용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네 가지는 정말 중요한데 직접 기초에 대한 네 가지의 종류는 반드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독립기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기초는 어떻게 생겼냐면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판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독립기초는 무엇이냐면 판 안에 기둥이 한 가지 이렇게 있는 것이 바로 독립기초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연속기초는 무엇이냐면 연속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온통기초는 무엇이냐면 한 가지 이제 바닥에 여러 가지의 기둥이 존재한다라는 것이 바로 온통기초, 그 다음에 복합기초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초 형식의 선정 조건으로는 우측에 있는 부분이 있다 정도 가볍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깊은 기초는 무엇이냐 하면 구조물의 하중을 단단한 지층에 전달하기 위해서 지표면에서 깊은 곳까지 기초를 연장하는 방식으로서 얇은 기초에서는 지표면 가까운 곳에 지지층이 있을 때 사용하지만 지표면에서 수미터 아래까지 연약한 흙이 존재한다면 깊은 기초를 사용해줘야 되겠죠.
자, 그 중에서 깊은 기초는 말뚝, 케이슨, 피어 기초로 나눌 수 있겠고, 말뚝 기초에서는 precast와 현장 타설, 케이슨은 오픈과 압기가 있다 정도만 가볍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독립기초, 연속기초, 온통기초, 복합기초에 대한 그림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으면 되겠고, 깊은 기초에 대한 종류 정도는 반드시 체크를 해주면 된다 라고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직접 기초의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 독립기초는 뭐였죠? 지금 기둥의 하중을 한 개의 기초판으로 받치게 한 기초, 그 다음에 연속기초는 기둥의 하중을 연속적으로 지지하는 기초가 되겠고, 온통기초는 건물 하부 전체를 받치는 기초, 복합기초는 두 개 이상의 기둥을 한 개의 기초판으로 받치게 한 기초가 된다 정도만 가볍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어 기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 피어 기초는 무엇이었죠? 구조물의 하중을 굳은 지반에 전달하기 위해서 수직공을 굴착한 후에 그 속에 현장 콘크리트를 타설해서 만들어지는 우리가 주상의 기초가 된다라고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피어 기초는 천공을 하고 철근을 배근한 다음에 콘크리트를 타설해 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피어 기초를 사용하게 됐을 때는 일반적으로 견고하고 지지층이 직접 연결되는 장점이 있지만 굴착 깊이에 제한이 있다는 단점이 있다 정도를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피어 기초에는 이러한 종류가 있다. 가볍게 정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의 특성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피어 기초는 중량 구조물 설치하는 데 있어서 지반이 연약하거나 말뚝으로 수직 지지력이 부족했을 때 우리가 기초 지반력의 교란을 최소화할 경우에 사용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굴착된 흙에 직접 탐사하고 지지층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때 진동 및 소음 등은 잘 발생되지 않고 알맞은 지반 상태에서 작업 시 경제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공기가 길어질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피어 기초는 철근을 배관한 다음에 콘크리트를 부어서 타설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기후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콘크리트 굳는데 시간이 더 지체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파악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얇은 기초와 깊은 기초를 큰 특성으로 본다면, 이때 깊은 기초는 삼 미터보다 더 깊은, 아주 깊은 곳으로 깊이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시공 방법도 당연히 깊은 기, 기초가 복잡하며 비용도 더 많이 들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가 교재를 보도록 하면 아래쪽에 있는 지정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은 무엇이다? 건물의 기초 및 지반의 내력을 보강하기 위해 진행하는 공사다라는 걸 볼 수 있겠고, 대표적으로 이때 지정의 종류는 총 네 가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석 지정, 모래 지정, 자갈 지정, 밑창 콘크리트 지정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잡석 지정은 무엇이냐면 기초 콘크리트 타설 시 흙의 혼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갈로 틈새를 메우고 견고하게 다진 지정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연약 지반을 보강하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것이 잡석 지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모래 지정은 무엇이냐면 마찬가지로 지반이 연약하고 이 미터 이내에 굳은 지층이 있어 말뚝을 박을 필요가 없을 때 굳은 지층까지 파낸 후 모래를 넣고 다진 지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소규모 기초 받침에 사용된다라는 걸 볼 수 있겠고, 입도가 고운 모래를 사용해서 다짐이 쉽다라는 특성이 있겠죠. 세 번째 자갈 지정을 한번 보도록 하면 굳은 지반에 자갈을 얇게 펴서 사용되는 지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갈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수기초나 배수층에 사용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 배수가 우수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자갈은 입자가 큰 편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공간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밑창 콘크리트 지정은 잡석이나 자갈 위에 기초 부분의 먹매김을 위해서 콘크리트를 타설한 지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구조물의 기초에 사용된다라는 거 볼 수 있겠고, 당연히 콘크리트를 붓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잡석, 모래, 자갈보다는 보다 더 정밀도와 강도가 높다라는 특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기초 및 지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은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정리를 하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직접 기초의 종류는 무엇이 있다 정도는 반드시 외워줘야 되겠죠. 따라 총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독립일 경우에는 한 개의 기초판, 연속일 경우에는 연속 지지하는 것이 되겠고, 온통은 건물 전체를 우리가 받쳐주게 된다. 그 다음에 복합은 두 개 이상의 지지물이다 라고 한번 체크를 해서 암기를 해주되, 종류도 암기하면서 특성 또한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